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니다. 우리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과 축복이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근데 여기 복이라는 의미가 우리가 몇 가지로 우리가 담겨져 있어요. 먼저 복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선택, 예정이라는 말, 이 두 가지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적인 의미와 개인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 선택의 두 가지의 성격은 하나님의 뜻, 또한 필연적인 선택이 있습니다. 선택의 필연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 마음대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주권자가 보내주셨습니다. 즉, 우리가 죽는 것도 내 마음대로 죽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운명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간의 손에 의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조물주의 손에 의하여 그 뜻을 따라 필연적인 사건이다 라고 우리가 사무엘상 2장 6절에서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우리가 예정, 섭리, 능력, 지혜, 권능, 하나님의 행사 등등 절대의 주권에 의해서 불변, 불가항력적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할 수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선택의 요소입니다. 이것은 이에 반해서 개인적인 의지이며 선택적인 것입니다. 즉 조건적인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를테면 우리가 자녀를 낳았어요. 자녀를 낳으면 부모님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이름을 짓습니다. 또한 우리가 박은복, 박성은, 우리가 이정기라고 이름을 누가 짓을까요? 누가 졌습니까? 부모님이 졌어요. 부모님이 짓거나 또한 그 가족 중에 누군가가 우리는 짓는다는 것입니다. 너는 장차 이런 이러한 사람이 되어라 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의 이름에는 뜻이 다 좋아요. 이름의 뜻이 나쁜 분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어때요? 이름대로 산다라고 하죠. 근데 성경에도 가만히 보니까 이름대로 사는 걸 볼 수 있어요. 성경에는 그런데 이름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실 때도 있습니다. 아브람 때는 아브라함으로, 야곱 이스라엘으로, 사울 바울로, 시몬을 베드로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작명해 줄 때도 있습니다.
또한 교육적인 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맹자의 어머니는 맹자를 기를 때 3번이나 이사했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녀를 잘 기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성경에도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자녀를 교육할 때 성전에 선정하여 그를 기르게 하였어요. 이런 면에서 선택적인 면은 책임성이 따릅니다. 자기가 선택했으니 자기가 책임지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것은 우리의 또 다른 것으로 우리가 자유의지다라고 우리가 표현하죠.